지난 주일까지는 마태복음에 기록된 기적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늘부터는 마가복음에 기록된 8가지의 기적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가복음에 기록된 기적의 사건 첫 번째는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안식일에 가버나움에 있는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셨다라고 했습니다. 가버나움은 예수님께서 초기에 사역하셨던 지역입니다. 이곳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제자로 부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고기 잡는 어부이지 않았습니까? 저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불렀을 때 이들이 자기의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죠. 예수님 이들과 함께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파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자들을 고치는 사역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로 말씀을 가르치던 곳은 가는 곳마다 있는 회당 안에서였습니다. 회당은 어떤 곳이냐? 유대인들이 모여 예배하고 말씀을 가르치던 곳입니다. 당시에는 회당장의 요청에 따라서 예배에 참석하는 중에 자격 있는 사람은 누구나 앞에 나아가 말씀을 가르칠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는 자들이 깜짝 놀랐다라고 오늘 본문 22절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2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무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라.
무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일러라. 아멘.
아멘.
회당에 모여있던 자들이 예수라는 자의 교훈, 그 가르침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향해 서기관들과 다르게 권위 있는 자와 같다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서기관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가르침이 달랐다라는 것이죠. 무슨 차이가 있길래 듣는 자들이 서기관들의 가르침과는 전혀 다르게 예수님의 말씀에는 권위가 있다 하셨을까? 그 가르침이 분명히 달랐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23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을 향해 책망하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비추어 보면 서기관들이 무엇을 어떻게 가르쳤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들이 외형적인 율법에 치우쳤다라는 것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저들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이들의 가르침이 헛되었다라는 것이죠. 율법의 정신은 잊어버리고 겉으로 드러나는 외형만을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저들의 가르침을 듣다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으니 그 권위 있는 말씀으로 자신의 삶에 다가오는 것이 달랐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23장 27절의 말씀을 보면 또 이렇게 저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아멘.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을 향해 책망하시며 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지만 그 속은 죽은 뼈와 더러운 것들로 가득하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이들의 가르침은 늘 형식에 치우쳐 있었습니다. 율법의 정신보다는 외형을 붙들고 나아갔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복음을 온전히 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에 대한 실제적인 가르침을 저들에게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니 듣는 자마다 울림이 있는 것이죠. 변화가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말씀을 통해 회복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가르치는 중에 주의 가르침 가운데에 그 권위 앞에 회복이 일어나는 가운데에 귀신 들린 사람이 크게 소리치는 일이 발생했다라고 했습니다. 본문 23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아멘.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천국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권위 있는 말씀이 저들 가운데 들려지게 되니 마음의 평안함을 찾게 되는 것이고 그 삶의 변화와 회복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과정 가운데 회당 안에 귀신 들린 자가 크게 소리쳐 훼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을 훼방하는 겁니다. 진리의 말씀이 전파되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크게 소리치면서 하는 말이 무엇이냐? 본문 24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니이다. 아멘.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을 향해 소리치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을 훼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예수님의 사역을 훼방하지만 권위 있는 예수님 앞에 두려워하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예수님의 권세 앞에 더러운 귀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소리침으로 훼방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예수가 누구인지를 이 귀신 들린 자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공생애 초기에는 예수님이 구원주 메시아인 것을 아는 자가 없었습니다. 회당장 모릅니다. 서기관들도 몰랐고 초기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귀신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있는 것이죠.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당신 하나님의 거룩한 자가 아닙니까? 이 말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까? 지금 더러운 귀신은 예수님을 알아보고 두려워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신을 내어 쫓지 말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냥 나를 이대로 두지 않으시겠습니까? 내버려 두라는 것이죠. 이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귀신을 꾸짖어 내어 쫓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단 마귀의 종노릇하는 귀신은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일 뿐입니다. 저들이 귀신이 예수님을 안다고 해서 달라질 것이 있습니까? 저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훼방하는 무리일 거죠. 속이는 자들이고 죽이는 자들일 뿐입니다. 예수님에 대해 안다고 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 그렇지 않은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아는 자입니까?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옆 사람이 이렇게 선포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 이기고 다시 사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는 것으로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나의 주로 영접하여 주님 안에 연합하면 예수님의 권세가 내 권세이고 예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죠. 그러니 우리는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아는 것으로 여러분 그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네가 나를 아는 지식이 아니라는 것이죠. 나를 따르는 삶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제자들에게 말씀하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러라. 온유와 겸손하신 주님을 우리는 닮아가야 하는 것이죠. 아는 것으로 그쳐서 되겠습니까? 아, 예수님 온유하고 겸손하시지. 근데 나는 아니야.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셨지. 하지만 나는 아니야. 아는 것에 그치면 어떠한 변화도 회복도 능력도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그 삶을 우리 삶에 증거할 수 있도록, 나도 그렇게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며 나아가면, 온유와 겸손하기 위해 나를 쳐서 순복하기 시작하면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와 회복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온전히 따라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 25절 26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죠. 귀신을 어떻게 쫓으시냐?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죠. 저를 책망하고 그 사람에게서 떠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지난 주일은 부활주일이었습니다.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고 다시 사셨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모든 무릎을 예수님의 이름 위에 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계시죠. 사단 마귀, 더러운 귀신 제어할 수 있는 권세가 예수님께 있습니다. 소리치는 더러운 귀신을 향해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님께서 명령하시죠. 잠잠하라. 이게 무엇을 가리키는 겁니까? 그 입을 다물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예수님은 더러운 귀신과 실갱이 벌이지 않습니다. 그 입을 다물게 하고 그 몸에서 떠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떠나지 않으려고 발악해 보지만 즉시로 떠나는 것이죠. 악한 세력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크게 소리치는 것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권세 앞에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권세로 대적하면 사단 마귀 우리의 틈도 타지 못하는 것이죠. 저들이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소리치고 도망가는 것밖에 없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은 영적 싸움의 실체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악한 사단의 세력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작은 시험에도 걸려 넘어지는 연약한 우리들 아닙니까? 그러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함으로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우리는 능히 대적하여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한계가 있죠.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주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능하신 주님을 의지함으로 그 능력 의지하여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 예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 증거될 줄 믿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모든 악한 것을 이기게 합니다. 여러분, 낙심될 때, 억울하고 불의한 일을 당할 때 예수님의 이름을 여러분 불러보십시오. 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저는 마음이 불편할 때 한 3번 정도 하면 마음이 잠잠해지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3번 안 되던데요? 그럼 제가 그래요. 한 10번만 더 해보시라고. 안 되는데요? 그럼 20번 더 해보시라고. 안 되는데요? 그러면 100번 더 해보시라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은 능력이 있습니다. 안 될 것 같지만 예수님, 그래도 예수님, 그럼에도 예수님, 예수님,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시죠. 내 생각과 내 고집에 붙들리지 마시고 예수님께 붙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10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역을 제자들에게 위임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권능을 위임해 주셨습니다. 병 고치라고 위임해 주신 것입니까? 귀신 들린 자를 고치라고 위임해 주신 것입니까? 목적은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 구원, 복음 전도의 목적이 있는 것이죠. 주의 일을 하다가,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병든 자를 만나거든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린 자의 훼방을 만나거든 예수님의 권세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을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주의 복음을 위해, 주의 내주신 사명을 위해 감당하다가 예기치 않은 문제를 만날 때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악한 사단의 궤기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평안케 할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0절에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우리에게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뭘 말씀합니까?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너에게 기쁨이 되고 자랑거리가 되느냐? 그것이 너에게 기쁨이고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는 것을 기뻐하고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게 능력이 있는 것이 내 자랑, 내 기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 주 앞에 나아가는 이들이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고 자랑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헌신하고 수고하죠. 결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것이 내 기쁨이고 자랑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 내 의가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린 자를 꾸짖으시고 그 사람에게 나갈 것을 명령하시니 귀신 들린 자가 소리치며 떠나갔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도 똑같습니다. 죄로 물드는 어둠의 영들, 좌절과 절망과 두려움과 우울케 한 악한의 사단의 궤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 앞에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 두렵고 떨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평안함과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매일 감사, 매일 기쁨, 매일 은혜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삶의 자리에 만나는 염려, 두려움의 문제들 앞에 여러분 낙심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선포하며 그 능력이 어떠한지를 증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믿는 자들로 함께 모여 주님을 송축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 아멘으로 반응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기꺼이 순종함으로 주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 삶의 문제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치료해 주시고 피할 길을 내어 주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 믿음의 능력으로 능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